안녕하십니까. 하이브리드 에너자이저 안요셉TV 대표 안병직입니다. 늦은 시간이지만 오늘 오후 말씀을 또 정리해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오후에는 김미희 목사님께서 요나서 3장 1에서 5절까지 말씀으로 전해주셨는데요. 제목을 제대로 전하지 않았는데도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사람은 순종할 때까지 기다려서 다시 사용합니다. 요나가 그러하죠. 자, 홍해의 기적을 보고서도 바로 불평불만에 빠졌던 이스라엘 민족이나 또 수많은 은혜와 그런 기적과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불평불만이 있고 믿음이 약한 우리나 그 큰 물고기를 준비하여서 그래까지 그 고통을 당하고 다시금 와서 하면서도 불평불만을 가지고 있는 요나나 그 모습들이 지금 우리의 모습이 그 요나의 모습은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스라엘의 원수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그 구원의 뜻은 강력합니다. 그래서 요나를 그런 경험을 하게 해서 다시 요나를 부릅니다. 그러나 간 요나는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이 말씀만 간단하게 그냥 전하고 건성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근데 니느웨 왕과 그 백성들은 모두 금식하며 기도를 하고 이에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아멘. 10절에 나옵니다. 자, 이렇듯 자, 우리는 세상의 힘든 상황에서도 더욱 기도하면서 기도를 하여서 주님께서 뜻을 돌이키게 하고 주시는 기회를 붙잡아야 할 것입니다. 성숙한 신앙과 믿음은 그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과 일치하는 것입니다. 같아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주시는 일들에 순종하는 일꾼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라고 전해주셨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오전에 임강택 선교사님의 그 말씀을 듣고 또 이렇게 오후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있는 느낀 게 간절한 기도로 주님의 마음을 움직여야 되겠다. 지금 여러 가지 돌아가는 상황으로 환경으로 봤을 때는 SDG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정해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진정 굳건한 믿음으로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고 또 주님의 뜻을 바꿀 수 있는 그런 간절한 기도와 믿음의 행동으로 주님께 보여야 할 것입니다. 이게 오늘 말씀을 정리하고 있는데 강원도에서 부고장이 날아왔습니다. 사실 내일 저녁에는 최한준 선교사님과 저녁 식사가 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또 그 다음에 급하게 또 점심으로 식사를 변경하고 예약한 곳을 바꾸고 다 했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것을 알고 있기에 지난 몇 달 동안 사실 이 환경에서도 샬롬 평강을 누리는 제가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이상하다 생각할 정도였는데 지난 근 한 달 동안 무너져가는 믿음 약해져가는 제 모습을 제가 발견했습니다. 오늘 새벽에 제가 제 자신을 보고 발견했고, 그리고 임강택 선교사님 말씀을 통해서 발견했고, 그리고 다시금 저녁에 오후 예배 때 김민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그 요나의 모습이 내 모습이 아닌가 또 반성을 해봅니다. 이제 또 다시금 제가 제 자신을 굳건히 붙잡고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나가는 안요셉 되어서 진짜 그 누구에게도 또 특히 주님의 말씀에 주님의 이름에 욕되는 일이 없도록 믿음의 자녀들이 그 후배들에게, 우리 연제로 교회의 그 성도들에게 누가 되지 않는 안요셉 될 것을 다짐해보는 저녁입니다. 정말 머리가 복잡합니다. 그러나 모든 것 주님께 맡겨놓고 나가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